네, 반갑습니다. MBC 새 수목 드라마 목표가 생겼다 온라인 제작 발표회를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진행을 맡은 MBC 아나운서 서은입니다.
저는 치킨집 사장 역이고요. 동네 작은 행복치킨이라는 집에서 열심히 치킨을 튀기는 남자입니다. 난데없이 뭐가 나타나죠. 열아홉 살 소녀가. 사실 열아홉이라는 단어는 되게 재밌잖아요. 모든 영화나 드라마는 십구 금입니다. 십구 세로부터 할 수 없는 것과 할 수 있는 나이가 갈리는 시간인데요. 그 기로에 있는 여성이 나타나서 저에게 영향력을 행사하기 시작하죠. 그 과정을 보여주는 드라마예요. 저도 굉장히 재밌게 대본을 봤고요. 드라마를 어떻게 나올지 굉장히 궁금한데 아마 내일 방송을 보시면 얼마나 재밌는지 확인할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목표가 생겼다를 선택한 이유 혹은 작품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가 무엇일까요? 류수영 씨부터 예, 부탁드릴게요.
네, 목표가 생겼다를 제가 선택한 이유는 제, 사실 이런 욕심도 있던 것 같아요. 어느 순간 제가 기성세대가 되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젊은 작가분이 쓰고 젊은 연출, 젊어요. 젊은 <laughs> 연출분이 하시는 작품에 또 이렇게 젊은 배우들이랑 할 기회가 자주 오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생각도 읽을 수 있고 저도 그들이 바라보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비춰질지, 내 연기가 어떻게 비춰질지 궁금해서 도전하게 됐고요. 그건 것 같아요. 네, 세대 공감. 제가 서면 인터뷰 때도 얘기했지만 세대 공감이 가장 작품 선택의 이유가 된 것 같아요. 저도 기성세대지만 꼰대가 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사는데 그 지점은 사실 나도 모르거든요. 누가 봐줘야지 하는 건데 드라마를 통해서 내가 어떻게 보일지 아직도 궁금한데 그런 걸 제가 보고 싶어서 연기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분 모두 이번 맡은 배역에 대한 본인 스스로의 진짜 모습과의 싱크로율이 궁금하다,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네, 저는 치킨집 사장이라서 치킨 튀기는 건 싱크로율이 좀 높더라고요. 첫날 촬영장에 갔는데 있길래 촬영 전에 제가 한 마리 튀겼는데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요리 원래 잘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건 싱크로율이 꽤 높은데요.
네.
나머지는 이제 여러 가지로 비슷한 면이 있긴 한데 연기를 하면 할수록 다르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연기자로서 느끼는데 좀 다른 캐릭터 연기할 때가 재밌어요. 그 미묘하게 다른 점을 내가 아닌 사람을 좀 찾아갈 때 느끼는 재미가 있어서요. 저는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 싱크로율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때도 여기서 이제 제작 발표를 했었는데 굉장히 막 세고 무섭고 좀 무시무시한 사람이어서 준비하는 게 어렵긴 하지만 결과물에 차별점이 딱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뭐 준비하는 재미도 있다 그럴까 그런 게 있는데 이번에는 좀 평범한 느낌의 동네 아저씨로 시작을 하니까요.
네, 맞아요.
드라마 초반이 어, 자칫하면 심심해 보일까 봐 많이 걱정을 했어요. 근데 다행히 감독님이 많이 안심을 시켜주셔가지고 믿고 했는데 잘 나왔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근데 <laughs> 어, 사소한 것들을 좀 어떻게 찾아보려고 뭐 극 중에 노래도 막 흥얼거려보고 대사에 없는 뭐 행동도 몇 가지 해보고 했는데 그게 어떻게 보일지는 드라마를 통해서 저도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요. 다만 좋았던 건 촬영장에서 마음이 편했다는 게 되게 행복했어요. 악한 역할을 하면 집에 가서도 이게 안 펴져요.
아, 그럴 수 있죠. 네.
일주일 내내 좀 우울하고 그 대사를 연습하다가 결국 내지르고 와고 집에서 자도 마음이 계속 꽉 뭉쳐 있는데 평범한 관계 속에서 사람을 느끼는 연기를 하다 보니까 잠도 잘 오고 좋은 업무 환경, 네, 좋은 연, 좋은 그런 촬영 분위기여서 참 좋았습니다.
음. 네. 네.
그런 게.
네. 전작 때 뵐 때보다 확실히 인상이 좋아지셨어요.
네, 그때는 좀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렇게 몰려 있었어요.
네. <laughs> 네.
네, 신경을 쓰다 보니까.
네, 맞습니다. 목표가 생겼다가 십 대들의 이야기를 다룬 만큼 새롭게 아시게 된 뭐 용어나 문화 같은 게 있었나요?
옛날에 한, 시-, 한 칠, 팔 년 전에 되게 젊은 친구랑 같이 상대역을 했었는데 되게 그때도 제작 발표회 때 제가 제일 잘, 잘 듣는 말이 헐 그런 걸 들었던 에피소드가 있는데 이번엔 그런 거 없었어요. 네.
이번 드라마를 통해서 각자 달성하고 싶은 목표가 있으면 무엇일까요? 라고 질문해 주셨는데,
네, 젊은 친구들과 작업하면서요. 마음이 늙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목표를 세웠고요. 더불어서 십 퍼센트 나왔으면 좋겠다. 시청률 뭐 이런 목표도 세워봅니다.
아, 두 자릿수.